동춘동에서 현지인이 운영하는 소고기 쌀국수 전문점 여기 어때? 나사렛병원 근처에 위치해 있고요. 영업시간은 아래를 참고해주세요. 소박하면서도 이국적인 소품과 힙한 베트남 음악이 현지에 온 듯한 느낌이었어요. 고수, 숙주, 양파절임 단무지는 셀프바에서 양껏 먹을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. 저희는 소고기 쌀국수 특과 쌀국수 반미 세트를 시켰고요. 이십사 시간 우려낸 육수는 고기와 각종 향신료가 어우러져 깔끔했어요. 숙주의 아삭함과 고수의 향긋함이 쌀국수를 더 맛있게 만들어줘요. 저만의 쌀국수 맛있게 먹는 법 지금 공개합니다. 먼저 칠리 소스와 해선장 소스를 이 대 팔 비율로 샥샥 섞어줍니다. 양파절임을 소스에 듬뿍 찍어주고요. 소고기, 숙주, 면과 함께 집어서 한 입 넣어주면 진짜 맛있어요. 베트남의 샌드위치 반미는 처음 먹어봤는데요. 바게트 안에 야채와 고기가 들어가 있어 달콤 짭조름 새콤함이 다 느껴져요. 소고기와 건두부, 생면이 가득 들어있어서 성인 남성도 배 터지게 먹을 양이었어요. 쌀국수를 좋아하신다면 대나무 베트남 명품 쌀국수 추천합니다. 그냥한주의 총평! 집, 회사 가까이에 있다면 방문 예정인 곳이에요.